저희와 함께한 시간이 여러분들에게 좋은 추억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, 감사합니다.
아, 네, 그럼 이제 또 바로 다음 노래 들려드려야 되잖아요?
네. 좀만 더 해주시면 안 돼요?
여러분, 요즘 가장 많이 듣는 노래 뭐예요? 뭐라고요? 잘 자요 good night? 저는 잘 자요 good night 많이 듣는 것 같아요.
저는 요즘 멜론에서 자주 듣는 노래가 있어요.
뭐요?
강산에 선배님의 네, 거꾸로 강을 거슬러 오르는 저 연어들처럼.
어?
네.
그냥 찍으면 안 돼?
그 노래 잘 듣는
흐르는 강물을 거꾸로 거슬러 오르는 연어들의
도무지
수 없는 그들만의 신비한 이유처럼.
오. 그 언제서부터인가 걸어 걸어 걸어가다 보면
예.
예.
진짜 맞다.
이제
신영, 어땠어?
아, 지금 뭐 분위기 왜 이렇게 신나지?
예.
<laughs> 아, 너무 행복한데?
그럼 이 분위기.